안녕하세요, 별의 아빠입니다. 무더위도 이젠 다 지나가고 벌써 가을이 왔네요. 계절도 시간이 흐르면 바뀌는데 우리 떼쟁이 별이는 언제나 얌전해질런지 아빠와 잘 놀다가도 버럭버럭 화를 내고 떼를 쓰니, 아, 오은영 선생님, 혹시 앵무새도 상담이 가능하신지 <laughs> 영상 함께 보시죠. 별이야, 아빠가 있잖아. 아빠가 어저께, 어? 아니, 아빠 말 좀 들어봐. 아빠가 어저께 아빠가 어저께 운전하고 오다가 오다가 뭐라고? 아니, 말 좀 들어보라고. 응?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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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이 안녕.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화내. 응? 별이야, 밤이다, 밤. 어, 밤 떨어졌다, 밤. 야, 너 그거 못 먹어, 따가워서. 까서 먹는 거야, 여기 있네. 여기 있잖아, 위에 밤. 자. 따갑지. <laughs> 어떻게 해야 되냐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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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거 못 까먹을 텐데. 응? 야, 아빠가 까줄게. 이리 와, 어디가? 별이. 응. 이리 와. 자, 여기 있다, 별이. 이리 와, 별이. 야. 야, 가져가. 깠잖아, 아빠가. 뿅. 맛있어?
와, 갉아먹긴다. 갉아먹네. 응? 어디 가려고 또 어디? 별이 아이쁘다. 해봐. 아이쁘다. 아이쁘다. 별이 아이쁘다. 별이야.
아빠, 아빠, 아빠.
어.
아빠.
왜?
아.
왜? 왜 또 갑자기 급발진이야, 왜? 아이쁘다.
아빠.
아이쁘다 했잖아. 아이쁘다 했잖아. 안 바빠, 아빠. 아이, 진짜. 밥했어, 아빠. 아빠. 바빠. 밥 퍼었어. 새끼야. 갑자기 급발진이야. 별이야. 그런 거는 좋은 게 아니야. 너 자동차도 어디 갔어? 새끼, 아빠가 얘기하는데. 안녕. 너 자동차도 갑자기 웽 하면서 급발진하면 어떻게 해? 사고 나지? 웽 웽 하면 사고 나지? 너도 급발진하면 안 되는 거야. 그렇게 막 소리 지르고 갑자기 아 이쁘다 이렇게 하다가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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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게. 아이 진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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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이쁘다 해봐. 아 이쁘다. 아 이쁘다 해봐. 뭘 약속해? 약속이는 네가 약속해. 네가 네가 약속해야지. 소리 안 지르기로. 어? 갑자기 막 소리 지르고 그냥 아빠가 꽥꽥거리지 않고. 아빠 좋아 안 좋아? 아빠 좋아 안 좋아? 아빠 좋지? 어? 별이야. 별이 안 이쁘다 이게 맞아? 아니면 아 이쁘다 이게 맞아? 어? 어떤 게 맞아? <laughs> 아 이쁘다가 맞아? 그럼 안 이쁘다는? 안 이쁘다.
너 설마 안 이쁘다고 안 이쁘다를 아는 거야? 어? 어? 아빠 바보? 와, 너무 열매들이 다 열렸네. 못 먹을걸? <laughs> 별걸 다 따먹어. 야, 야, 이건 자르지 마. 별이 해봐. 아빠가 노래 알려줬지? 어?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해봐. 아빠가 노래 알려줬잖아. 해봐. <laughs> 별이야, 그게 아니고 잠깐. 봐봐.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해봐. 아유. 그래, 별이는 알겠는데 봐봐. 아빠가 음이 그게 아니잖아. 봐봐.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해봐. 알지? 시작. 아이, 아니지. 안녕. 봐봐. 저 별은 너의 별, 저 별은 나의 별. 해봐. 시작.
아휴, 진짜.